하나님의 말씀 고린도전서 8장 1절에서 13절까지입니다. 우상의 제물에 대하여는 우리가 다 지식이 있는 줄을 아나 지식은 교만하게 하며 선악은 덕을 세우나니 만일 누구든지 무엇을 아는 줄로 생각하면 마땅히 알 것을 알지 못할 것이요 또 누구든지 하나님을 사랑하면 그 사람은 하나님도 알아주시느니라. 그러므로 우상의 제물을 먹는 일에 대하여는 우리가 우상은 세상에 아무것도 아니며 또한 하나님은 한 분밖에 없는 줄 아노라. 비록 하늘에나 땅에나 신이라 불리는 자가 있어 많은 신과 많은 주가 있으나 그러나 우리에게는 한 하나님 곧 아버지가 계시니 만물이 그에게서 났고 우리도 그를 위하여 있고 또한 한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계시니 만물이 그로 말미암고 우리도 그로 말미암아 있느니라. 그러나 이 지식은 모든 사람에게 있는 것이 아니므로 어떤 이들은 지금까지 우상에 대한 습관이 있어 우상의 제물을 알고 먹는 고로 그들의 양심이 약하여지고 더러워지느니라. 음식은 우리를 하나님 앞에 내세우지 못하나니 우리가 먹지 않는다고 해서 더 못 사는 것도 아니고 먹는다고 해서 더 잘 사는 것도 아니니라. 그런즉 너희의 자유가 믿음이 약한 자들에게 걸려 넘어지게 하는 것이 되지 않도록 조심하라. 지식 있는 네가 우상의 집에 앉아 먹는 것을 누구든지 보면 그 믿음이 약한 자들의 양심이 담력을 얻어 우상의 제물을 먹게 되지 않겠느냐. 그러면 네 지식으로 그 믿음이 약한 자가 멸망하나니 그는 그리스도께서 위하여 죽으신 형제라. 이같이 너희가 형제에게 죄를 지어 그 약한 양심을 상하게 하는 것이 곧 그리스도에게 죄를 짓는 것이니라. 그러므로 만일 음식이 내 형제를 실족하게 한다면 나는 영원히 고기를 먹지 아니하며 내 형제를 실족하지 않게 하리라. 아멘. 저는 예전에 모교에서 이러한 이야기를 들어본 적이 있습니다. 그 집에 사람 모양의 인형을 두면 안 된다. 왜냐하면 그 인형 속에 귀신이 들어가서 집안에 상당히 악한 영향력을 미친다라는 이야기였습니다. 그래서 한때 그 교회 교인들 중에 인형을 다 버리거나 불태우는 일들이 유행한 적이 있습니다. 지금 생각하면 조금 황당한 이야기인데요. 교회 자체가 영적으로 상당히 예민하게 반응하는 분위기였기 때문에 이러한 이야기가 조금 통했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저도 그러한 분위기 안에서 긴가민가 하면서 어느 정도 좀 믿었던 것 같고요. 이러한 믿음이 언제까지 지속되었는가 돌아보면 20대 초반까지도 이러한 생각을 하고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그 당시 교회 전도사님과 이러한 대화를 좀 나눠본 적이 있는데요. 그 악한 영이 사람에게 들어가서 어떤 영향을 미치지 않습니까? 그런데 여기에서 더 나아가서 악한 영이 어느 물건에도 들어가서 영향력을 미치는가? 제가 궁금해서 여쭤봤는데요. 결론은 물건에도 들어간다라는 것이었습니다. 그 근거는 그 교회에서 어느 권위가 있다고 말하는 그 외국 사역자의 책에 기록된 그분의 경험, 그분의 간증이었습니다. 그러나 우리의 기준과 근거는 권위자의 생각이나 경험이 아니라 오직 성경이어야 합니다. 그러면 여러분, 성경에서는 이 주제에 관하여서 어떻게 말씀하고 있습니까? 오늘 본문에 비슷한 주제가 나오는데요. 우상의 제물과 관련된 내용입니다. 우상에게 드려진 그 제물을 먹으면 우리 믿는 사람의 영혼과 구원에 어떠한 영향을 미치는가 혹은 그렇지 않은가. 당시 고린도 교회 가운데 이 논란이 있었습니다. 믿는 사람이라면 우상을 좀 숭배하지 않기 때문에 우상의 제물과 좀 관련이 없을 것 같은데 당시 초기 교회 많은 성도들이 이 문제에 직면해 있었습니다. 그래서 같은 주제가 로마서 14장에도 그대로 나옵니다. 그만큼 여러 교회의 많은 성도들이 관심을 갖고 있던 주제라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당시 우상숭배는 좀 일반적이었습니다. 황제가 국가적으로 우상숭배를 주도하기도 했고요. 문화적으로 헬라의 신을 섬기는 분위기가 아주 많이 퍼져 있었습니다. 고린도 지역에만 그 헬라의 신전, 굉장히 큰 신전이 12개나 있었다라고 하고요. 또 사람들은 정기적으로 또 우상의 신전에 들어가서 제사를 드렸습니다. 그런데 제사를 드릴 때 혼자만 드리고 나오면 괜찮은데 당시의 제사의 성격은 개인적인 제사라기보다 가정의 행사이거나 혹은 직장의 행사 같은 그러한 것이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 시대에 명절에 제사하는 것이나 사회에서 고사 지내는 것과 비슷한 상황이었던 것이죠. 물론 성도가 제사를 드리지 않는다고 해도 이제 문제는 음식입니다. 일반적으로 좀 제사를 드린 이후에 음식은 그 주변 공동체 관련된 사람들과 함께 나눠 먹지 않습니까? 그래서 믿는 성도들도 우상에게 드려진 그 음식에 굉장히 많이 노출되어 있는 상황이었습니다. 이러한 상황에서 우상에게 제사하면 안 되겠죠. 이것은 논란의 여지가 없습니다. 아주 명확합니다. 십계명에도 나와 있는 내용입니다. 가정이나 사회적 관계 안에서 평화를 추구한다라는 명목으로 절하기도 하는데 그것은 하나님이 원하시는 평화가 아닙니다. 성경에서 말씀하는 평화는 오직 복음 안에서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만 가능한 것입니다. 이것은 본질적인 문제이고요. 타협의 여지가 조금도 없습니다. 그러나 우상에게 바쳐진 음식을 먹어도 되는가, 먹지 말아야 하는가, 이 음식의 문제는 많은 논란이 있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바울은 이 문제를 좀 간단하게 다루는데요. 오늘 본문에서 어떻게 말씀하고 있습니까? 그냥 먹어도 된다라고 합니다. 왜냐하면 그 우상이나 거기에 바쳐진 음식은 아무것도 아니다, 이렇게 말씀하기 때문입니다. 음식은 하나님이 지으신 피조 세계의 것이고요. 그 자체로 악하지 않습니다. 우상에게 바쳐진 음식이라도 어떤 음식을 먹는 것 때문에 내가 영적으로 더러워지거나 하나님 앞에 죄가 되는 것은 아니다, 이렇게 말씀하죠. 그래서 저는 예전에 그 석가탄신이래요. 절에서 무슨 행사를 하는지 조금 궁금한 마음에 한번 다녀온 적이 있었고, 또 그곳에서 절밥도 한번 얻어먹은 적이 있습니다. 예수님도 같은 말씀을 하셨습니다. 입으로 들어가는 것이 당시 유대인들에게 말씀하신 것인데 그 음식에 관련된 많은 그 법이 있지 않습니까? 근데 입으로 들어가는 것이 그 사람을 부정하게 하는 것이 아니라 그 사람의 마음이 부정하다. 마음에서 나오는 그 말, 입으로 나오는 것이 그 사람을 부정하게 하는 것이다. 이렇게 말씀하면서 음식은 우리 사람의 그 부정과 정의 문제와 전혀 관련이 없다. 이렇게 말씀합니다. 조금 전에 로마서 14장에서도 좀 이 문제를 다룬다라고 했는데요. 거기서 결론이 이렇습니다. 아주 유명한 말씀인데요. 하나님의 나라는 먹고 마시는 것이 아니요, 오직 성령 안에 의와 평강과 희락이니라. 성령 안에서 누리는 의와 평강과 희락이 중요한 것이지 먹고 마시는 문제는 중요한 것이 아니다. 그것 때문에 사람이 부정하게 되지 않는다. 곳곳에서 이렇게 말씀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렇게 정리할 수 있습니다. 우상에게 절하는 것은 안 됩니다. 하지만 그곳에서 나온 음식을 먹는 문제는 괜찮습니다. 제가 서두에서 그 목요의 이야기를 좀 했는데요. 같은 차원에서 생각할 수 있습니다. 음식을 포함해서 어떤 인형이나 어떤 물건이 우리 사람에게 악영향을 미치는 것은 아닙니다. 하나님이 창조하신 피조 세계의 일부일 뿐이죠. 문제는 사람입니다. 우리 사람이 어느 물건이나 어느 음식에 의미를 부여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자기 기분에 따라서 의미를 부여하는 것뿐이지 오늘 본문에 의하면 실제로는 그것은 아무것도 아니다. 이렇게 말씀하는 것입니다. 이렇게 정리하면 문제가 좀 잘 정리된 것 같습니다. 이 성도들의 관심은 먹어도 되는가, 먹지 말아야 하는가, 여기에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바울의 관심은 여기에서 더 나아가서 한 가지 더 중요한 문제를 다루는데요. 그것은 먹고 마시는 문제 때문에 주변에 있는 성도들을 실족하게 하면 안 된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먹고 마시는 것은 중요한 것이 아니다라고 결론을 내리고요. 정말 중요한 것은 옆에 있는 성도들을 생각하면서 우리의 행동을 조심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에게는 어떤 것을 할 수 있는 자유가 있습니다. 그러나 이 자유 때문에 누군가 상처를 받고 실족하게 된다면 우리에게 주어진 이 자유를 내려놓을 수도 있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자유보다 더 중요한 것이 무엇입니까? 이웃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공동체 가운데 덕을 세우는 것, 이것이 더 중요하다, 이렇게 말씀하는 것이죠. 본문에서는 한 가지 예를 들어 설명하는데요. 그 성도들 중에 바울처럼 우상의 제물에 관하여 생각했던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복음이 우리를 여러 면에서 자유하게 한다라는 이 사실을 잘 이해하고 있었던 그런 사람들인데요. 이들을 가리켜서 지식이 있는 자들, 이렇게 말씀합니다. 그러나 이들에게는 문제가 있었는데요. 지식은 있었지만 사랑은 없었습니다. 나를 자유하게 하는 복음의 지식이 있다고 자랑하면서 교만한 태도로 우상의 그 제물을 아주 거리낌 없이 이제 먹었는데, 이러한 태도가 그 지식이 없는 또 지식이 부족한 사람들에게는 문제가 되었던 것이죠. 지식이 없는 사람들 어떻습니까? 우상의 제물 상당히 꺼려합니다. 우상의 제물을 먹으면 느낌상 안 좋은 영향을 받을 것만 같고, 심지어 그 당시에는 내 구원에도 안 좋은 영향을 미친다, 이렇게 생각하고 있었던 사람들입니다. 그런데 이렇게 생각하는 사람들이 안 먹으면 전혀 문제가 없습니다. 그것은 아무것도 아니기 때문에 안 먹어도 되고 먹어도 되는 것입니다. 그러나 같은 공동체 안에서 지식이 있는 사람들이 우상의 제물을 거리낌 없이 먹는 모습을 보거나 그들이 혹시 권하게 된다면 어떻게 됩니까? 이러한 분위기에 휩쓸려서 자신도 먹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면 여기에서는 문제가 생깁니다. 먹는 것 자체는 문제가 아니지만 꺼려하는 마음을 가진 채 먹게 되면 본문 7절 마지막에서는 이렇게 말씀하는데요. 그 양심의 문제가 생긴다. 음식 자체로는 문제가 아니지만 양심이 약하여지고 더러워진다. 이렇게 말씀하는 것입니다. 로마서 14장에서도 같은 이야기를 하는데요. 여기에서는 너희가 믿음을 따라 행하지 않았다라고 말씀합니다. 근데 여기서 믿음은 예수 믿는 믿음이 아닙니다. 우상의 제물에 관한 믿음을 말하는 것인데 너희가 믿음을 따라 행하지 않았다 이렇게 말씀합니다. 우상의 제물에 관하여 성도들마다 다른 생각, 다른 믿음을 가지고 있었는데 그 믿음을 따라 행하지 않으면 그것이 어떻게 됩니까? 그러면 죄가 된다 이렇게 말씀합니다. 그러니까 믿음을 바꾸면 죄가 되지는 않습니다. 우상의 제물을 먹으면 안 된다고 믿었던 사람들이 성경적으로 복음 안에서 내 생각을 정리하고 바꾼 이후에 우상의 제물을 먹으면 괜찮습니다. 하지만 그것을 먹으면 안 된다고 생각하는 사람들이 그 믿음을 유지한 채 그것을 먹는다면 양심의 문제가 되고 하나님 앞에서는 죄가 된다 이렇게 말씀하는 것이죠. 그래서 로마서 14장에서는 의심하고 먹는 자는 정죄를 받는다. 믿음을 따라 행하지 않은 것은 다 죄니라 이렇게 말씀합니다.
우리 시대는 좀 잘 정리된 내용이지만 초기 교회는 이 관련된 신학이 잘 정립되지 않은 상태였고요. 또 고린도 교회는 영적인 면을 지나치게 중요하게 생각했기 때문에 많은 혼란이 있었는데요. 이러한 상황에서 바울은 신학적으로도 정리해주지만 더 중요한 것이 있다, 덕을 세우는 것이 중요하다라고 이제 강조하는 것입니다. 믿음이 연약한 자들 혹은 복음의 자유를 아직 잘 모르거나 누리지 못하는 사람들을 위해서 나의 자유를 포기하는 것이 더 낫다. 그래서 바울은 이러한 문제가 계속 발생한다면 오늘 본문 마지막에서 어떻게 말씀합니까? 나는 평생 고기를 먹지 않을 수도 있다. 이렇게 말씀합니다. 여러분, 이 원리는 우리가 처한 다양한 상황 속에 적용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 유대인들의 입장에서 우리가 한번 생각해 보면 좋겠는데요. 정말로 많은 것들이 복음 안에서 자유해졌습니다. 율법 규정이 얼마나 많은 사람들을 얽매이게 했는지 모릅니다. 하면 안 되는 것 아주 많았고요. 반드시 해야만 하는 것이 있었고요. 가면 안 되는 곳도 있었고 가야만 하는 곳도 있었습니다. 아주 구체적인 행동 규범이 여러분 많이 들어보셨죠? 613개나 된다고 합니다. 이 모든 것들을 외우고 그것에 얽매여서 살아가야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 성도는 이 모든 것들로부터 자유를 얻게 되었습니다. 대표적으로 이제 성경에서 강조하는 것인데 우리는 별로 문제가 없죠. 뭐 할례 안 해도 되고요. 예배할 때 어떻습니까? 굳이 성전에 가야만 합니까? 그렇지 않습니다. 성지순례 안 해도 됩니다. 유대인들은 거룩한 장소, 부정한 장소를 구별했는데 우리 시대는 그렇지 않습니다. 하나님이 어느 곳이나 임마누엘 하시고 너가 어디로 가든지 내가 너와 함께한다 이렇게 말씀하시죠. 또 우리는 음식법을 지키지 않습니다. 유대인들은 지금도 하나님의 백성이라는 정체성을 지키기 위해서 코셔라는 음식법을 지키는데 우리는 여기에 전혀 조금도 얽매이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복음이 우리를 그 음식법으로부터 자유하게 만들었기 때문입니다. 또 안식일을 지켜야 할 뿐만 아니라 안식일과 관련된 규정이 유대인들에게는 49가지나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들에게는 안식일이 편안하게 쉬는 그러한 날이 아니라 조금은 좀 답답한 날이지 않았을까 이러한 생각을 좀 하게 됩니다. 그러나 우리는 이 모든 것들로부터 좀 자유하게 되었죠. 그러나 이 모든 자유를 그냥 마음껏 다 누리고 사용하기보다 사랑 안에서 제한되기도 해야 된다 말씀합니다. 내가 자유해졌다고 모든 것을 다 자유롭게 해도 되는 것은 아니죠. 그래서 오늘 본문 9절에서는 그 한 가지 아주 중요한 동사가 나오는데요. 조심하라. 네, 조심하라. 자유를 사용하되 마음껏 누리라. 이렇게 말씀하지 않고 조심히 사용하라 말씀하는 것입니다.
예를 들면 지난주에 우리가 예배하는 요일에 관해서 잠깐 이야기를 나눴는데요. 여러분, 한국교회 안에 주일 성수라는 말이 있지 않습니까? 지킬 숫자를 사용해서 주일을 거룩하게 지켜야 한다라는 이야기입니다. 이러한 용어는 성경에 없고 이러한 사상도 성경에 없습니다. 물론 성경에서는 공동체를 굉장히 중요하게 여기면서 너희가 모이기에 힘쓰라 라고는 말하지만 어느 요일에 반드시 모여야 된다 이렇게는 말씀하지 않습니다. 우리가 토요일 안식일로부터 해방되었습니다. 그렇다고 주일에 우리가 매인 것은 또 아닙니다. 복음 안에서 우리는 어느 요일로부터 자유해졌습니다. 다만 우리가 주일에 예배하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주님이 부활하신 요일을 기념하는 의미죠. 그러나 주님의 부활을 일요일에만 국한해서 또 기념할 수 있는 것도 아닙니다. 우리는 언제든 모든 날에 주님의 부활을 기념하면서 모일 수 있고 언제든 우리는 예배할 수 있는 사람들입니다. 그러나 우리는 여러 가지 이유로 일요일을 주님의 날, 주일이라고 부르면서 이날에 우리가 함께 모여서 예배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날이 중요하지 않다라고 생각하지만 그럼에도 우리는 이날에 모입니다. 왜 그렇습니까? 역사와 전통을 중요하게 여기는 사람들을 배려하는 것입니다. 자, 로마서 14장 이야기가 계속 반복되는데 거기서도 같은 이야기를 좀 하고 있습니다. 어떤 사람은 이 날을 저 날보다 낮게 여기고 어떤 사람은 모든 날을 똑같이 여긴다라고 말씀합니다. 그러면 모든 날을 똑같이 여기는 사람이라면 언제든 예배해도 괜찮겠죠. 그러나 어떤 사람이 주일 예배를 특별하게 중요히 여긴다면 또 주일에 예배하지 않고 다른 요일에 예배하는 것을 조금 불편하게 생각하는 사람들이 있다면 이러한 사람들을 존중하는 의미에서 우리가 주일에 모여서 함께 예배하는 것입니다. 실제로 초기 교회 가운데 일요일은 그 공식적인 휴일이 아니었습니다. 주후 4세기 많이 들어보셨을 것 같은데요. 그 콘스탄틴 황제에 의해서 일요일이 공휴일로 지정되었는데요. 그 전까지 300-400년의 그런 시간이 있었는데요. 당시 사람들은 종의 신분으로 살아가는 사람이라면 일요일에 모이는 것, 왜냐하면 일하는 날이었기 때문에 일요일에 모이는 것이 상당히 어려웠을 것입니다. 관련된 기록이 좀 나오는데 나중에 보시겠지만 고린도전서 11장에 그 이야기가 나옵니다. 그래서 주일에 예배하지만 이 일하는 사람들을 배려하는 의미에서 너무 일찍 모이지 말라라고 하고 이들을 기다리라 이렇게 이제 말씀합니다. 그래서 초기 교회는 주일에 예배하긴 했지만 조금 늦은 시간에 좀 예배하지 않았을까 짐작하게 됩니다.
그러나 우리는 주일 11시에 예배하는 것이 크게 문제되지 않은 상황이죠. 오히려 이날에 예배하는 것, 또 이 시간에 예배하는 것이 더 나은 상황입니다. 주일이 공휴일이고요. 또 한국교회뿐만 아니라 전 세계 교회가 주일에 예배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공교회의 일원이라는 의미를 담아서 이날에 함께 예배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만약에 6.25 때처럼 전쟁이 터지고 주일마다 교회를 찾아서 또 기독교인들을 색출하고 공격하는 일이 발생한다면 여러분 어떻게 해야 하겠습니까? 예수 그리스도를 향한 우리의 믿음과 우리의 신앙의 고백을 포기해서는 안 되겠지만, 하지만 예배 장소와 예배 시간을 고집하면서 11시 예배 반드시 모여야 되고 그 예배를 반드시 지켜야 한다라고 생각하는 것은 사실 지혜롭지 못한 것입니다. 여기서 기준은 연약한 사람이 실족하지 않게 하는 것입니다. 실족할 가능성이 있는 어느 성도를 기준으로 우리의 행동이 달라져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아니, 우리의 기준은 하나님의 말씀이 아닌가 생각할 수도 있는데요. 여러분, 우리는 본질적인 문제는 포기해서는 안 됩니다. 복음의 진리는 우리가 반드시 사수해야 합니다. 그러나 본문에서 다루는 주제는 복음에 관한 내용도 아니고 진리를 사수해야 하는 그런 내용도 아닙니다. 본문에서 이것을 무엇이라고 말씀했습니까? 그것은 아무것도 아니다. 이렇게 말씀했죠. 비본질적인 문제라는 것입니다. 따라서 이러한 문제를 다룰 때에는 내 생각을 고집하거나 주장하기보다 무엇이 더 중요합니까? 덕을 세우는 것이 더 중요합니다. 그래서 그 과정에 우리가 사랑하는 마음, 특별히 이웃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내 자유를 절제하는 것이 아주 중요하다. 이렇게 말씀하는 것이죠. 갈라디아서 5장 13절에도 그 할례 문제, 이것도 비본질이죠. 이 문제를 다루면서 똑같은 주제의 말씀을 하는데요. 제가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형제들아, 너희가 자유를 위하여 부르심을 입었으나, 자, 자유를 위해서 부르심을 입었다. 그러나 우리가 마음껏 자유를 누리기보다 오직 사랑으로 너희가 서로 종 노릇하라. 온 율법은 내 이웃 사랑하기를 내 자신같이 하라 하신 말씀에서 이루어졌다. 여러분, 이 말씀은 굉장히 독특한 좀 표현입니다. 복음으로 인해서 우리가 자유를 얻었지만 그 자유를 스스로 제한할 때 복음이 완성되고 이루어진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역설입니다. 이 복음으로 자유를 얻었지만 그 자유를 제한할 때 복음이 완성된다. 왜 그렇습니까? 자유를 제한하는 목적은 모든 말씀을 요약하고 완성하는 하나님 사랑, 특별히 이웃 사랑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서로를 사랑하는 마음으로 나의 자유를 제한하는 것은 조금 더 나은 것이 아니라 정말 중요한 것이고요. 복음의 핵심이다. 이렇게 말할 수 있습니다. 윤리적인 교훈이 아닙니다. 온 율법과 복음이 완성되는 것과 관련된 교훈입니다.
우리가 지난주에 장소를 놓고 회의하면서 멀리 오는 성도들을 좀 배려해야 된다, 이러한 이야기를 많이 나누었습니다. 오늘 말씀에 의하면 하나님이 정말로 기뻐하실 만한 대화가 아니었을까 생각하게 됩니다. 물론 그렇게 우리가 배려하고 의도한 대로 가장 좋은 장소를 찾는 데 어려움이 있지만 더욱 중요한 것은 우리의 마음과 태도인데요. 하나님은 이미 우리의 대화를 통해서 우리의 마음과 그 태도를 받으셨으리라 믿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서로 배려하는 마음 가운데 부어지는 하나님의 은혜가 더욱더 크게 우리 공동체 가운데 나타날 것이라 믿습니다. 그리고 우리는 아직 좀 개척하지 얼마 되지 않은 교회지만 앞으로 오게 될 그 성도들을 좀 맞이할 때 오늘도 우리 한 지체가 좀 왔는데요. 저와 여러분이 여러 면에서 우리 배려와 사랑이 잘 드러난다면 복음이 완성되는 귀한 공동체로서 우리가 잘 세워지는 것입니다. 여러분, 반드시 지켜야 하는 것이 있고요. 또 유연하게 반응해야 하는 것이 있습니다. 비본질적인 문제라면 우리가 율법적으로 반드시 어떻게 해야 한다, 이러한 태도는 조금 내려놓고 서로를 사랑하는 마음으로 배려하면서 우리에게 주어진 하나님의 나라 공동체 얼마나 소중합니까? 우리가 함께 잘 이루어나가면 좋겠습니다. 본문 다시 한번 읽고요. 말씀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1절부터 13절까지 함께 읽겠습니다. 우상의 제물에 대하여는 우리가 다 지식이 있는 줄을 아나 지식은 교만하게 하며 사랑은 덕을 세우나니 만일 누구든지 무엇을 아는 줄로 생각하면 아직도 마땅히 알 것을 알지 못하는 것이요 또 누구든지 하나님을 사랑하면 그 사람은 하나님도 알아주시느니라. 그러므로 우상의 제물을 먹는 일에 대하여는 우리가 우상은 세상에 아무것도 아니며 또한 하나님은 한 분밖에 없는 줄 아노라. 비록 하늘에나 땅에나 신이라 불리는 자가 있어 많은 신과 많은 주가 있으나 그러나 우리에게는 한 하나님 곧 아버지가 계시니 만물이 그에게서 났고 우리도 그를 위하여 있고 또한 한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계시니 만물이 그로 말미암고 우리도 그로 말미암아 있느니라. 그러나 이 지식은 모든 사람에게 있는 것이 아니므로 어떤 이들은 지금까지 우상에 대한 습관이 있어 우상의 제물로 알고 먹는 고로 그들의 양심이 약하여지고 더러워지느니라. 음식은 우리를 하나님 앞에 내세우지 못하나니 우리가 먹지 않는다고 해서 더 못 사는 것도 아니고 먹는다고 해서 더 잘 사는 것도 아니니라. 그런즉 너희의 자유가 믿음이 약한 자들에게 걸려 넘어지게 하는 것이 되지 않도록 조심하라. 지식 있는 네가 우상의 집에 앉아 먹는 것을 누구든지 보면 그 믿음이 약한 자들에게 압력을 얻어 우상의 제물을 먹게 되지 않겠느냐. 그러면 네 지식으로 그 믿음이 약한 자가 멸망하나니 그는 그리스도께서 위하여 죽으신 형제라.
이같이 너희가 형제에게 죄를 지어 그 약한 양심을 상하게 하는 것이 곧 그리스도에게 죄를 짓는 것이니라. 그러므로 만일 음식이 내 형제를 실족하게 한다면 나는 영원히 고기를 먹지 아니하여 내 형제를 실족하지 않게 하리라.